아, 우리 또 언제 모일 수 있을까? 애들 빨리 보고 싶다.
저희 여기 있잖아요.
아, 애들 빨리 보고 싶다.
아, 빨리 모여서 예배드리고 애들도 보고 싶은데.
맞아, 맞아.
오랜만에 만나면 엄청 반가울 텐데.
그래? 그런데 너네 애들 만나면 별로 안 반가워하지 않아?
에? 아닌데요? 저희 엄청 반가워해요.
그래? 어떻게 반가워하는데?
환영해.
축복해. 사랑해.
야, 좋은 말인데 한 번만 해? 몇 번 더 해? 어서 와.
환영해.
축복해. 사랑해.
안녕. 반가 반가. 오랜만이네. 전도사님, 신쌤, 김쌤, 우리 주내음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샬롬. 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함을 잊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열정으로 참여하는 서정교회 모든 학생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라인 예배에 온 학생 여러분 모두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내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주내음 청소년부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이라는 찬양 함께 배워볼 텐데요. 우리 가사의 의미를 잘 묵상하면서 함께 찬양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예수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그 무엇보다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이름, 우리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소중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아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주님께서 받으시는 귀한 예배 되게 해달라고 다 함께 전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임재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한 역사 가운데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마음을 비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세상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세 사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선인에게도 악인에게도 비를 내리시고 은혜를 내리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의롭지 않고 내세울 건 없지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인 줄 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하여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셨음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들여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신 그 주님께 우리 최고의 큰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쁨으로 박수 치시면서 우리 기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다 함께 라랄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 우리 자비와 은혜의 물결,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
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 마지막으로 갑시다. 자비와 은혜의 물결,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아멘. 우리 그 승리하신 그 주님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우리 마지막으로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아멘. 우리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 높이 있는 큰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처음에 불렀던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우리 찬양 배워봤는데요. 우리 다 함께 우리 온라인으로지만 함께 가사를 보면서 함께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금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우리 마음을 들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안에 가장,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함께 고백합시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우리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우리 전심으로 고백합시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 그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예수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네, 주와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벌써 3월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서울에는 벌써 벚꽃이 폈다고 하네요. 우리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우리 꽃구경도 가고 우리 함께 할 날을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시편 32편 말씀이에요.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이 자신의 죄악을 주님께 고백하고 회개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를 고백한 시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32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아멘. 네, 1절에서 다윗은 죄악이 용서되고 또한 죄악이 가리워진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는, 주님께 회개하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네, 2절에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간사함 없이 하나님을 속임 없이 진실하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3, 4절을 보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을 때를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 다윗은 어떻게 고백을 하냐면은 온종일 하나님의 손이 나를 밤낮으로 짓누르심으로 내 온몸에 진액이 다 빠지고 또 온종일 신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윗처럼 누군가에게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하지 못하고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용서를 구하지 못하고 조마조마했던 기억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때 이러한 기억이 있는데 제가 어릴 때 살던 집에는 조그마한 TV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리모컨이 있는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TV 앞에 가가지고 채널을 돌리고 음량을 조절하고 이렇게 버튼을 켜야 하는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그 TV의 전원 버튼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작은 종이를 돌돌 말아서 그 전원 버튼에 껴놨었는데 전도사님의 어린 나이에 그 종이가 얼만큼 많이 들어갈까 하고 장난을 치다가 그 종이가 TV 안에 쏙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TV를 켤 수가 없게 됐어요. 그런데 이거를 빨리 아버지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TV 건너편에 있던 장롱 옆에 조그마한 틈에 몰래 숨어 있었거든요. 그렇게 몇십 분을 숨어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조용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강민아, 아버지가 괜찮으시대. 빨리 와서 밥 먹어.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전도사님은 아, 괜찮으시구나 하고 아무 일 없었던 듯이 가서 밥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다윗은 온종일 신음을 하다가 드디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해야지. 자신의 죄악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다 고백을 하니까 주님께서는 곧 죄악을 사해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우리의 잘못을 다 용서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14절 말씀인데요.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가 용서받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재밌게도 사도 바울도 로마서 4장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라는 말을 이야기할 때에 이 오늘 본문이 시편 32편을 인용을 해요. 결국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리워지는 것과 우리가 일함 없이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이 두 말씀은 모두 동일한 말씀인 거예요. 우리의 행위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죄가 가리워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를 자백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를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 말씀의 앞부분만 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이유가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이 그 바로 뒤에 나와요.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우리의 죄가 가리워지는 이유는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믿을 만하신 분이시고 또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악들을 다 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 복이 있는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 또 내가 나의 죄를 스스로 가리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가리워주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신가요? 스스로 자신의 죄를 가리고 아, 나 모태신앙이지, 또는 아, 나 매일 매주일 교회 나가지, 예배 드리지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을 의롭게 여기시는 사람인가요? 아니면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악을 진실되게 고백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죄악을 가리워주는 사람인가요? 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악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진실되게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가리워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고 주께 기도할지라 라고 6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한 사람은 실수가 없고 죄가 없는 그런 완벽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죠? 주를 만날 기회를 얻고 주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 경건한 자가 되고 싶은 우리 소중한 주내음 여러분, 비록 우리가 연약하고 실수투성이고 죄가 많을지라도 한번 하나님께 시간을 들여서 주께 나아가 보세요. 주님께 진실되게 자신을 인정하고 기도해 보세요. 진실되게 기도할 수 없다면 먼저 하나님께, 하나님 저 진실하고 싶습니다. 진실하게 하나님께 나의 모습을 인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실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우리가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고 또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7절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모든 환난에서 구하시고 내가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소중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께 진실되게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허물을 가림받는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삶에서 주를 만날 기회를 얻고 주께 기도하는 경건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 한 분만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소중한 주내음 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환난에서 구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이끄실 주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우리 애들 또 언제 볼 수 있을까? 빨리 모여서 애들 보고 싶다. 저희 여기 있잖아요. 아, 그런데 그래도 애들 다 같이 모여서 애들 보고 싶다. 맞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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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